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제가 이번 시간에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예, 장비가 하나 있습니다. 그 포스기 장비와 항상 따라다니는 겁니다. 예, 한번 보여, 예, 바로 이건데요. 주변이 굉장히 지저분합니다. 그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포스기는. 그래서 어, 선 정리를 안 했기 때문에 약간 어수선하긴 합니다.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거는 이 금고함입니다. 이 포스기 옆에, 아, 포스기 밑에 이렇게, 예, 포스기를 보통 이렇게 금고함 위에 이렇게 올려놓죠. 그렇죠. 그래서 매장을 오픈하시는 분들 중에서, 어, 그 뭐죠? 이 그 금고함의 가로 세로 길이를 몰라서 어, 카운터를 어떻게 짜야 되는지 음, 좀 그 당황하시는 분들이 게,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이 금고함의 어떤 그 크기하고 어떤 기능적인 면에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길이를 좀 보면요. 가로 세로가 정사각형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길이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볼게요. 가로 세로가. 자, 쫙 이렇게 딱 됐습니다. 자, 길이가 보이시나요? 해, 전등이 비쳐서요. 예, 여기까지. 그죠? 딱 됐습니다. 자, 오면 약 사십 센티미터죠? 사십 센티미터하고도, 음, 자, 다시 해보자 볼게요. 사십 센티미터하고도 약 사십, 어, 일 점 오 센티미터? 사십일 점 오네요. 예, 가로, 세로, 가로가, 아, 세로가 사십일 점 오고요. 사십일 점 오입니다. 그 다음에 세로가 사십일 점 오, 가로는 이것도 사십일 점 오겠죠. 보시면 좀 더 양, 좀 작나요? 좀 다시 한번 재볼게요. 사십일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다시 볼까요? 아, 이쪽으로 한번 재볼게요.
사십일 점 사십일 점 오인가요? 사십일 점 오. 가로가, 아, 세로가 사십일 점 오고요. 세로, 가로, 세로. 세로가 사십일 점 오고 가로가 사십일 센티미터 잡으면 되겠네요. 정사각형은 아니네요. 그러니까 이 가로가 사십일 센티미터고요. 이 세로가 사십일 점 오입니다. 예, 그렇게 결론을 내리면 될 것 같네요. 뭐 제가 뭐 실수한 건 없겠죠. 정확히 쟀을 뿐이니까요. 아, 이렇게 돼서 사십일 점 사십일 센티미터 가로, 세로는 세로는 사십일 점 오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어, 그렇게 해서 이 카운터를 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돈통 안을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좀 이제 지폐를 넣을 수가 있죠. 천 원짜리, 오만 원, 만 원, 오천 원, 천 원 이렇게. 저는 이 소리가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 다음에 여기는 잔돈을 넣을 수가 있겠죠. 이걸 이렇게 뒤집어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스페어 그 키를 항상 이렇게 하나는 넣어 놓습니다. 잊어버리지 않도록. 음. 자, 이걸 한번 빼볼게요. 이것도, 이것도 빠지나요? 어, 이것도 빠지네요. <laughs> 이렇게 하니까, 그죠? 예. 이렇게 정리가 돼. 이렇게 수-, 이걸 이제 이게 자동으로 이렇게, 아, 수동으로 이렇게 열 수가 있습니다. 수동으로. 수동으로 열 수도 있고요. 어, 그리고 이 금전함은요, 항상 이렇게 보시면, 아우, 방이. 이렇게 보시면, 금전함이죠. 이게 금전함, 그, 어딨나? 예. 이게 금전함에서 나온 건데요. 이게 선이. 이 금전함하고요, 이렇게 카드 단말기와 연결을 합니다. 예, 보시면 이게 금전함 선이거든요. 이게 보시면 여기 카드 단말기에 여기 금전함이라고 써 있죠. 이렇게 예, 금전함하고 연결을 합니다. 연결을 하면 여기 보면 이제 여기 입력 버튼을 누르잖아요. 그럼 이게 자동으로 열립니다. 볼게요. 열리죠? 이렇게 자동으로 열립니다. 네.
신기하죠? 저도 신기하더라고요. 처음에. 자동으로 금전함 열면 열립니다. 네. 그렇게 보면 되겠고요. 여기 이제 단말기예요. 금전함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보시면 여기 이제 그 주변 장치 설정이라고 해서요. 칠 번 저기 보면 금전함 설정이 있죠. 오 번에 오 번 누르고 자동으로 해놨잖아요. 제가 뭐 수동 미사용 할 수도 있네요. 삼 번 하면 삼 번으로 누르면 이제 삼 번으로 했으면 이게 이제 눌러도 이제 입력을 눌러도 금전함이 열리지 않죠. 그쵸? 안 열리잖아요. 자, 금전함을 한번 다시 조정을 해볼게요. 칠 번, 오 번 금전함 설정. 자, 자동으로 해볼게요. 자동으로 하면 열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보통 이제 색깔이 까만색입니다. 대부분 색깔이 까만색이에요. 하얀색은 별도로 구매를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거는 어, 까만색입니다. 이렇게 까만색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키보드를 이렇게 올려놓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포스 본체를 이쪽에 올릴 수가 있겠죠. 이렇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